다이소 가면 원래 살 생각 없던 것도 장바구니에 담게 되잖아요. 보다 보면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궁금한데 다 살 순 없죠. 그래서 그냥 예쁘거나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 진짜 매일 쓰게 되는 것들만 골라봤어요. 요즘 다이소에서 품절 대란이라는 접이식 용기, 서서 발 씻게 해주는 풋샴푸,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다 잘 쓰는 미끄럼 방지 매트, 샤워기 석회까지 녹여버리는 클리너, 그리고 냉장고 옆에 붙여서 영양제 루틴 만들어주는 정리템까지 제가 직접 써보고 진짜 매일 손이 가는 것들만 소개해드립니다. 써본 사람만 알 수 있는 장단점 솔직하게 다 보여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집에 필요한지 아닌지 그때 결정하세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접이식 실리콘 용기. 이건 지금 다이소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품절이고 물건 없는 매장이 많더라고요. 직접 써보니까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요. 쓸 땐 쫙 펼쳐서 반찬, 도시락, 냉장 보관 용기로 쓰고 다 쓴 다음엔 접어서 쏙 넣으면 끝! 남편이 아침에 회사 갈 때마다 복숭아 같은 과일을 가져가는데 아침엔 펼쳐서 넣고 다 먹은 후엔 쏙 접으면 부피가 줄어 편리하더라고요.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서 남은 음식 데울 때 편하고 실리콘이라 가볍고 안 깨져서 아이 간식통이나 캠핑용으로도 완전 좋아요. 단점이라면 양념이 진한 음식을 오래 넣어두면 용기에 색이 조금 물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물들 걱정 없는 재료나 마른 반찬 같은 걸 보관할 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두 번째, 풋샴푸. 발 전용 샴푸 뭔가 싶으시죠? 여름에 맨발로 많이 다니는데 발냄새 나고 발에 먼지 많이 묻어서 꼭 씻어야 하죠. 여름 되면 맨발로 슬리퍼 신고 다니는 날 많잖아요. 발바닥에 먼지 쌓이고 땀 차고 냄새 나는 건 금방이에요. 근데 샤워할 땐 또 귀찮아서 발은 대충 헹구고 마는 날 많죠. 비누 들고 허리 숙이기 귀찮아서 그냥 패스하고 주무신 적 솔직히 한 번쯤은 있으셨죠? 저도 그렇거든요. 이 풋샴푸는 그런 분들한테 딱이에요. 그냥 서서 발에 칙칙 뿌려주고 발로 비비기만 하면 거품이 잘 나서 쉽게 씻을 수 있고요. 향도 은은해서 기분도 괜찮아요. 무엇보다 허리 안 숙여도 되니까 하루 피곤한 날에도 발 씻는 루틴이 무너지질 않더라고요. 물론 단점도 있어요. 욕실 바닥에서 그냥 쓰면 거품 때문에 미끄러질 수 있고 발 전체는 잘 씻기지만 발가락 사이같이 꼼꼼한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. 그리고 은근히 자주 쓰게 되다 보니 양이 금방 줄어드는 느낌도 있고요. 그래도 허리 안 숙이고 편하게 발 씻을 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매일 쓰게 되는 제품이에요. 근데 진짜 제대로 편하게 쓰려면 이거 하나만으론 부족해요. 꼭 같이 써야 하는 아이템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세 번째, 풋 브러쉬형 욕조 전용 매트. 풋샴푸만 쓰면 미끄러지기 쉽잖아요. 근데 이 매트는 브러쉬형이라 발 올리고 문지르기만 하면 끝! 각질 케어 미끄럼 방지, 물 빠짐까지 한 번에 됩니다. 사실 제가 이거 사자고 했을 때 저희 남편이 굳이 이런 걸 꼭 사야 돼? 라는 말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 집에서 아이를 씻기다가 미끄러진 적이 있었어요. 그 얘기를 하고 나니까 남편이 바로 수긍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에선 아이 씻길 때도 이 매트를 꼭 깔아요. 이거 깔고 나선 발 닦을 때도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이라 훨씬 안심됩니다. 어른들도 씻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경우 종종 있잖아요. 매트 깔고 씻으면 훨씬 안정적입니다. 단점이라면 매트 위에서 씻다 보니 머리카락이 끼는 경우가 있어서 사용 후엔 한 번씩 털어주거나 빼줘야 하고요. 또 사용하고 나선 욕실 바닥에 그냥 두지 말고 꼭 세워서 말려야 곰팡이가 생기지 않아요. 네 번째, 요석 석회 제거제. 다이소 클리너 좋은 제품들 정말 많은데요. 그 중에서 이건 진짜 물건이에요. 욕실 수전이나 샤워기 보면 하얗게 굳은 석회 자국 있잖아요. 물때 정도는 치약으로도 잘 지워지긴 해요. 근데 솔질 열심히 해야 하고 손 안 닿는 곳은 진짜 힘들더라고요. 심지어 치약으로는 안 지워지는 부분도 있어요. 이 클리너는 그냥 분무기처럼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. 손 닿기 어려운 곳도 편하게 쓸 수 있고요. 뿌려두고 오 분만 기다리면 석회가 싹 녹아요. 살짝만 문질러도 얼룩이 쓱 지워지고 표면도 반짝반짝해집니다. 힘 거의 안 줘도 되니까 청소 귀찮아하는 분들한텐 특히 추천이에요. 주의할 점도 있어요. 냄새가 조금 나니까 창문을 열거나 환풍기 꼭 틀어두시고 금속 표면에 너무 오래 두면 변색될 수 있으니까 오 분 넘기지 말고 꼭 시간 지켜주세요. 다섯 번째, 자석 부착 수납함. 이건 막 특별하진 않지만 생활 습관을 바꿔주는 제품이에요. 저는 여기에 뭐 비타민, 유산균, 매일 먹는 영양제들을 넣어서 정수기 옆 냉장고 벽에 붙여두고 쓰고 있어요. 케이스는 정사각형, 직사각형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. 정사각형은 길이가 짧은 알약이나 차 종류 같은 거 담기 좋고, 길이가 긴 영양제는 정사각형엔 안 들어가서 직사각형 케이스에 넣어두고 씁니다. 물 마시러 갈 때마다 눈에 보이니까 영양제 챙기는 루틴이 자연스럽게 잡히더라고요. 서랍에 넣어두면 자꾸 잊어버리잖아요. 이건 그런 걱정이 없어요. 저는 욕실 수건장 안쪽에도 자석판을 붙여서 사용 중인데요. 처음엔 면봉을 넣고 싶었는데 긴 케이스는 꺼내기 불편하고 작은 케이스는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면봉은 다른 데 정리하고 지금은 치간칫솔이랑 화장솜을 넣어서 쓰고 있어요. 이 케이스가 투명이라 뭐가 들어있는지 바로 보여서 일일이 다 열어보지 않아도 되고요. 딱 필요한 것만 열어서 꺼내면 되니까 좋아요. 단점은 냉장고 옆엔 정말 잘 붙는데 수건장 안에 붙여둔 자석판은 자성이 약해서 그런지 케이스가 스르르 미끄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케이스 뒤에 자석 테이프를 추가로 더 붙여서 사용하고 있어요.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 이건 사도 괜찮겠다 싶은 거 있으셨나요? 영상 참고하셔서 필요한 거 똑똑하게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만의 다이소 꿀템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제가 직접 써보고 또 소개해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두시면 꿀템 놓치실 일 없을 거예요. 여러분의 살림이 편해지는 그날까지 함께 할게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